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스페이스아이디 코인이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페이스아이디 어제 이제 대략적으로 30%에 대한 매도 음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거래량도 좀 동반을 했고요. 제가 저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파동의 종결 이후 ABC에 대한 조정이 내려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현재 이제는 C에 대한 파동이 종결이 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ABC에 대한 플랫 패턴으로 조정이 좀 들어왔고, 이런 것들은 일봉 기준으로 상승이 시작했던 파동 여기였죠. 여기서부터 되돌림 값을 체크를 했을 때 현재 내려온 구간이 정확히 618에서 0.618 구간에서 반등이 좀 나와준 모습입니다. 스페이스아이디 같은 경우는 1530원을 이탈을 해버리면 정말 위협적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구간은 좀 무조건 사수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되돌림 파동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38.2%랑 61.8%가 가장 중요한 되돌림이에요. 이 두 개가. 그래서 618까지는 보통 많이 이탈이 일어나는데 618 구간 지켜줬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여기에 대한 차트를 좀 뜯어서 볼게요. 1시간 봉으로 넘어가서 보시면 정말 말도 안 되는 매도 압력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바닥에서 한번 붙었는데 1시간 봉 기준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추세고 뭐고 그어볼 수도 없을 정도로 절벽처럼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 다시 한번 1530원 부근을 가로줄로 표시하고 시작할게요. 이런 구간들을 지켜주어야 이제 스페이스아이디는 다시 한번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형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당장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서 주말 동안 차트 좀 보고 나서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번 조정 그리고 매수 타이밍 전부 다 맞추면서 수익도 안겨드렸고요. 링크 댓글에 있습니다. 전화번호 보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시황 좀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여기서 떨어지는 것들이 어떠한 이런 플랫 조정으로 ABC에 대한 조정으로 빠질 건지, 아니면은 다시 한번 수렴 구간으로 이렇게 추세를 연결을 했을 때 수렴 구간을 이으면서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면서 조정을 마무리를 할지, 이거에 대한 조정 파동이 선택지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플랫으로 떨어지더라도 저점 갱신은 나오겠지만 빠르게 반등이 올라오면서 새로운 임펄스 파동을 형성할 거고, 수렴 구간도 마찬가지로 조정은 마무리를 짓고 나서 alt의 순환매를 이어서 넘겨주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 어쨌든 저는 상승 관점을 두 가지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구간은 오히려 저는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간에 반등이 좀 나와주긴 했지만 업비트 기준으로는 지금부터 계속 모아가야 되는 기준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이런 말을 보면은 항상 사람들은 똑같습니다. 떨어질 때는 웃어요. 정말 무슨 지금 사냐 이렇게 웃는데 결국에는 다 올라갈 때 사더라고. 여러분들 매수는 떨어질 때 해야 됩니다. 지금은 하락장 시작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온 상승에 대한 조정이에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회를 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되지, 올라가고 있을 때 매수하면 결국엔 물리는 건 여러분들밖에 없을 겁니다. 저도 그래서 분할 매수 시작하고 있고, 지금 조정 파동의 형태가 ABC로 빠지면서 플랫으로 완성을 할 건지, 수렴으로 마무리를 지으면서 다시 한번 alt의 순환매를 줄 건지 이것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자세한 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화번호 안 받습니다.